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비제이코어 켄타입니다. 어버이날이라 색종이, 색종이로 카네이션을 만들어볼까 합니다. 오늘 special guest가 아, 와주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입니다.
와! 저의 조카입니다. 자, 지금 일단 화분을 만들 건데 이렇게 두 개, 색종이 두 개 준비합니다. まず半分によって、まず半分によって한번 열어서 그 한쪽을 이렇게 다시 반으로 이렇게 합니다.
これ
이렇게 하고 다시 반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아까 그거를 반으로
開くの？あれ？
접고 이걸 다시 양쪽을 이렇게 가위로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소소소소. 두 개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이 부분에 풀을 발라주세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이 부분에 풀을 바, 발라서 이런 식으로 붙입니다. 화분입니다. 화분. 다음은 카네이션. 아까 핑크, 오렌지. 자, 일단 이거를 네 개로 나눕니다.
作ってくれんの？
赤ちゃんすごい다. 이거 상균인가봐. 상균가 기대요. 赤ちゃんは君だよって言って. <laughs> 이렇게 네 개씩 이렇게 나눴습니다. 이렇게 세모로 만들어주세요. 세모. そしたらもう一回半分によって。
はい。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튤립 아세요? 여기를 동그랗게 이렇게
ああ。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러분.
できるかな？
이거 카네이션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를 거예요. 자, 한번 파주세요. 이렇게 밑에 내리요.
ん？わあ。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다음은 그 이렇게 네 개로 나눴으면 이걸 다시 네 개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うん。葉っぱ？三個。
그 다음에 세모를 이렇게 접었어요. 여기에 풀을 발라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를 다 열두 개. 그러면 이것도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열어요.
え？
여기에다가 아까 만들었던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예쁜 카네이션이 이렇게 완성돼요. 줄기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줄기를 만들 거예요.
綺麗な棒だ。
できたね. 자, 이렇게 해서 줄기가 완성됐습니다.
な
아까 만들었던 뒤쪽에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짜밤.
さんぼんできた。
이쁘죠? 지금 이만, 이만 사천 명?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비제이 구호의 켄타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는 어, 상균이라는 멤버랑 듀오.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은 저의 멤버. 저희는 구십오 년생이라서 구십오인데요. 그 멤버 센터인 여자 멤버는요, 한국 나이로 아홉 살입니다.
カーネーションかわいい。
네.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뿅! 짜잔. 저는 해바라기를 그렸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만들었던 카네이션을 이렇게 여기에 넣을 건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 이렇게 넣을 거예요.
あ、喉 が渇く。
이런 식으로 카네이션 꽃다발 완성됐습니다. 짜잔. 소중한 사람한테 꽃을 사서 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